아꿈선 삼 분 과학 아꿈선.
안녕하세요. 아꿈선 초등 삼 분 과학입니다. 오늘은 육 학년 이 학기 오 단원 에너지와 생활 세 번째 차시 에너지에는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부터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차시 에너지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를 주제로 공부할 것이고, 과학책은 백육에서 백칠 쪽, 실험 관찰은 오십삼 쪽입니다. 교과서 백육 쪽입니다. 교과서에 보면 에너지에는 어떤 것이 있을지에 대해서 우리 생활 주변에 대해서 찾아보도록 되어 있는데, 거기에 하얀색으로 된 칸들을 연필로 살살 칠해보면 답이 나옵니다. 한번 같이 확인해 봅시다. 높은 곳에 있는 물체가 가진 위치 에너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있는 것처럼 화분이나 아니면 탁자 위에 있는 쓰레기통 또는 옆에 있는 전등 등이 우리가 위치 에너지를 가졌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생물의 생명활동에 필요한 화학 에너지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 몸에도 화학 에너지가 있고 여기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강아지에도 화학 에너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움직이는 에너지가 가진 운동 에너지가 있습니다. 멈춰있는 물체는 운동 에너지를 보통 없다고 표현하고 움직이는 물체가 운동 에너지를 얼마나 가졌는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물체의 온도를 높이는 열 에너지, 전기기구를 작동하게 하는 전기 에너지, 또 주위를 밝게 비추는 빛 에너지 등 우리 생활에는 많은 에너지들이 있습니다. 교과서 백칠 쪽입니다. 거기에 보면 두 가지 그림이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확인하는 이 두 가지 사진에 담긴 에너지를 실험관찰 오십삼 쪽에 적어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사진 첫 번째 사진에서 확인해 보면 열 에너지와 전기 에너지가 있습니다. 여기 천장에 달린 선풍기와 온풍기에서 각각 열 에너지와 전기 에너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학생들에게는 움직이고 있으니까 운동 에너지, 그리고 생명이 갖고 있는 화학 에너지가 있습니다. 또 여기 전등이 들어오는 것처럼 전기 에너지가 있습니다. 또한 위치 에너지, 여기 천장에 매달린 전구 또는 여기에 들린 작품들의 위치 에너지가 있습니다. 또 여기에 있는 것처럼 햇빛과 전등에는 빛 에너지가 있습니다. 이제 실험 관찰에 정리해 보겠습니다. 실험 관찰 오십삼 쪽입니다. 실험 관찰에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답을 적어보세요.
모두 답을 잘 적었으면 두 번째 사진에 담긴 에너지를 찾아보겠습니다. 이 두 번째 사진을 잘 보면 여기에 있는 어린이들에게는 생명체니까 화학 에너지가 있을 것이고 또 달려오는 어린이와 미끄럼틀을 타는 어린이에게는 운동 에너지가 있습니다. 또 여기 어린이가 들고 있는 스마트 기기는 전기 에너지를 통해서 작동하기 때문에 전기 에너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끄럼틀을 타는 어린이에게는 위치 에너지를 갖고 있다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빛 에너지, 열 에너지를 갖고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실험 관찰 오십삼 쪽에 마저 적어봅시다. 오늘 공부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에너지에는 화학에너지, 운동에너지, 전기에너지, 열에너지, 빛에너지, 그리고 위치에너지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에너지의 형태가 바뀌는 예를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공부 모두 잘 마쳤나요? 여러분이 오늘 공부한 것을 토대로 다음 시간에는 에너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모두 수고했습니다.
아꿈선 삼 분 과학 아꿈선.